일본의 뿌리는 과연 어디서 비롯되었을까요? 일본 왕실의 기원을 거슬러 올라가다 보면 놀랍게도 한국, 그 중에서도 가야와 백제라는 고대 국가들과 깊은 인연이 드러납니다. 우선 일본의 백이십오 대 천황 중 하나인 아키히토는 직접 자신의 혈통은 백제 무령왕의 후손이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이 주장은 허황된 신화가 아니라 일본의 정사인 속일본기에 근거한 것이죠. 실제로 일본 왕실 내부에서도 백제계 혈통에 대한 인식은 이미 오래전부터 존재해왔습니다. 특히 십오 대 오진 천황이 백제 개로왕의 동생 곤지라는 설은 일본 내 천황 도래설의 핵심 주장 중 하나입니다. 오사카부 하비키노시에는 이 곤지를 모시는 곤지왕 신사현 아스카베 신사가 오늘날까지 남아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고대 일본과 한반도 남부의 긴밀한 관계를 보여주는 증거라 할 수 있습니다. 한편 삼 세기 일본 최초의 여왕으로 알려진 히미코 역시 주목해야 할 인물입니다. 삼국지 위지동이전에 기록된 이 여왕은 일본이 아닌 가야계 왕족, 즉 가락국 수로왕의 딸 묘경공주라는 주장이 고 이종기 박사의 저서 춤추는 신녀를 통해 제기된 바 있습니다. 실제로 히미코가 다스린 야마타이국의 성격과 위치를 두고도 다양한 해석이 있지만 가야계 왕조의 일본 건국 참여설은 점차 학문적 힘을 얻고 있습니다. 즉, 가야는 씨앗을 뿌리고 백제는 뿌리를 내린 나라, 그 나라가 바로 고대 일본이었습니다. 단순히 문화만 전해준 것이 아니라 왕실 혈통과 국가체계, 그리고 정신적 기반까지 옮겨간 것입니다. 이제는 과거의 그림자를 넘어서 역사의 진실을 마주할 때입니다. 가야와 백제는 결코 일본의 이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일본의 뿌리이자 창조자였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